자, 일본산 이리노 투사이클 엔진 예초기 조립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본체 박스가 있고요. 작업대 박스가 있습니다. 본체 박스를 개봉하시면 풀 커버가 있고요. 왼손 핸들이 있고 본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립봉이 있고. 자, 이번에 작업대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하시면 이 한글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일체형 작업대와 flexible 샤프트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작업대에 이 풀 커버를 조립을 해 주실 겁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십자 드라이버로 이 봉을 풀어서 이 앞봉에, 작업대 봉 앞쪽에 결합을 해주시고요. 이 위치를 잘 맞춰서 꽉 조여줍니다. 풀 커버를 조여주시고, 이 왼손 핸들, 핸들하고 밑에 결합 부분하고 볼트하고 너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너트를 이 브라켓 밑판에 너트를 다 넣어줍니다. 너트를 네, 군, 네 군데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넣어주시고, 여기 악셀레바, 악셀레바 위에 요거 시리얼 번호가 있는 부분에 여기다가 밑판을 대주고 왼손 핸들을 이렇게 답니다. 이거 거꾸로 이렇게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몸쪽으로 이렇게 치우치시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트를 네 군데다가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핸들에 볼트 네 군데를 전부 꽉 조여줍니다. 제 핸들을 요 악셀에 가까이 단 이유는 대부분 요 중간에나 이런 데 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왼손 잡고 오른손 잡았을 때 허리를 숙여서 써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악셀레바에 지장 안 받게끔 가까이 붙여주시면 허리를 구부리지 않고 펴서 허리를 펴고 서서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여주시고요.
네 군데 다 꽉 조여주시면 돼요. 꽉 조여주시고, 저 엔진하고 작업대하고 결합해주는 flexible 샤프트입니다. 이 샤프트에 이 고무줄을 이거 빼시면 안에 flexible 와이어가 나오고요. 반대가 이제 이쪽을 빼시면 이쪽이 작업대랑 들어가는 부분, 이 굵은 쪽이 엔진하고 결합되는 부분. 그래서 작업대랑 결합되는 부분에 여기 금색깔 볼트가 있습니다. 이 볼트를 풀으시고 볼트를 완전히 풀어서 빼주신 후에 이 부분을 그대로 쭉 밀어넣어 주시고, 쭉 밀어넣고 끝까지 들어갔나 확인하시고 볼트를 다시 껴서 조립을 해주십니다. 볼트를 끼게 되면은 저 안에 홈에 맞춰져서 이게 빠지지 않게 되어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카바를 내려서 껴주시고, 이제 엔진 쪽으로 낄 때는 엔진이 우측으로 가야 되니까 엔진을 우측으로 향하게 두시고, 이 샤프트에 여기 flexible 와이어가 안으로 쑥 들어갈 수 있게 넣어주세요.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 안에 이 핀이, 고정핀이 있어요. 이 고정핀을 잡아 뽑은 상태에서 이 구멍이 위로 갈 수 있게 이 핀에 걸려지게 해가지고 맞춰서 쭉 잡아 뽑아서 넣어서 껴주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안 들어가면 앞쪽에 있는 기어 부분을 살짝살짝 돌려서 저 안에 기어가 맞은 상태에서 껴줄 수 있게. 이제 악셀레바 케이블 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케이블 여기 플라스틱 커넥터가 있는데 이쪽에 잘 보시면 위쪽을 잡고 이 부분을 손으로 잡고 꺾어주세요. 꺾으면 여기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벌어, 벌어지고 손 틈을 넣어서 여기를 이렇게 똑딱이 식으로 되어 있는 커넥터예요. 이거를 빼시고 끼실 때 이 악셀 이 부분하고 여기 홈이 있어요. 안에랑 부분에 걸어주시고 이런 데가 빠지지 않게, 자극받지 않게 제 위치에 껴주신 상태에서 커넥터에도 위치가 있어요. 요 밑에 들어가는 홈이 있고 요 위에 넓은 홈이 있고, 홈을 맞춰서 그대로 위아래로 이렇게 놓고 다시 똑딱이 핀을 딱딱딱딱 확인할 수 있게 떼주시면 됩니다. 이걸 잘못 하거나 하면 이게 커넥터가 깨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해서 하시고, 만약에 깨지거나 그러면 시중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최대한 부러지지 않게 잘 해서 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접지 스톱 스위치 케이블입니다. 이거는 암수가 돼 있으니까 이 암수에 맞춰서 쭉 끝까지 밀어서 손으로 껴주시면 이렇게. 그리고 이 케이블이 허늘허늘하게 되어 있는데 이 안에 봉고 안에 보시면 보시면 케이블 타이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앞쪽부터 이 앞쪽부터 먼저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뒤에 뒤에를 이렇게 이쯤에다가 조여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은 유격이 있어야 돼요. 이쪽 부분에 유격이 없으면 등에 메거나 그랬을 때 이게 당겨져서 악셀 케이블이 당겨지기 때문에 날이 그냥 악셀을 안 올려도 당겨지게 돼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항상 유격을 느껴주셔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날 교환하는, 날 끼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봉고 안에 엘렌치가 들어있고, 이 드라이버, 아까 사용한 드라이버가 있고, 날을 너트나 이런 걸 결합해주고 하는 렌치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이 날을 풀기 위해서는 엘렌치를 요 윗부분에 홈이 있어요. 여기 고정하는 홈에다가 넣어주시고, 이 앞부분을 돌리다 보면 딱딱 하고 걸리는 이 홈이 있습니다. 이걸 엘렌치로 고정을 해주시고, 여기 안에 이 넓은 쪽은 점화 플러그 빼는 쪽이고, 이 좁은 쪽으로 너트를 넣어주시고, 이거를 십자 드라이버를 여기다 넣어서 시계 방향으로, 반대, 이게 왼나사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풀러서 너트를 빼주십니다.
너트를 빼주시고 이 종지컵 내려놓으시고 비만조 내려놓으시고, 원래 이렇게 이 상태로 되어 있는데 이도날 같은 거 쓰실 때는 여기다 이도날 얹으시고 비만조 넣고 종지 넣고 너트 넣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꼬마대장 날을 끼겠습니다. 이렇게 엘렌치는 그대로 고정해 주시고 요 안에 A만조 턱에 꼬마대장 날 요 홈이 들어갈 수 있게 올려줍니다. 그래서 좌우로 움직이지 않나 확인하시고 요 와샤가 들어있습니다. 와샤를 넣어주시고 너트를 조여주십니다. 요 비산방지 커버도 들어있는데 그거는 이 철판날을 쓸 때는 커버를 제거하고 쓰세요. 그래야 풀이 닿는 면적이 많아서 절삭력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조여주고 마지막에 연장을 이용해서 꽉 조여주시면 조립이 완료가 됩니다. 이 비만조하고 종지컵은 이 날을 쓸 때는 안 쓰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잘 보관하셨다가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연료 주입부터 시동 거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는 오늘은 이제 연료 혼합하는 거는 제외를 하고 따로 설명해 놓은 게 있으니까 이건 미리 이십오 대 일로 혼합을 해 놓은 겁니다. 이 혼합 비율이 정확하지 않으면 엔진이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이십오 대 일로 혼합을 하시고, 오십 대 일짜리 전용 오일은 오십 대 일로 혼합하시는데 딱 오십 대 일에 맞추지 마시고 한 사십 대 일 정도로 맞춰서 좀 더 오일이 더 들어갔다는 느낌으로 넣어서 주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통은 따로 여기 들어있지는 않고요. 이건 따로 별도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 위에 뚜껑을 열고 여기다가 찌꺼기 걸러주는 양을 통해서 확 부으면은 멈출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천천히 멈추지 않게 이 정도만 주입을 할게요. 주입을 하고 뚜껑을 닫고, 뚜껑을 너무 꽉 닫으면 또 플라스틱이 여기가 쪼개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이 정도만 닫아주시면 돼요. 너무 꽉 하면 여기가 딱 쪼개져서 또 뚜껑을 구매하셔야 되니까 이 정도 해서 공기가 잘 통하게 이 정도 해주시면 되고, 이 카브레타 쪽에 보시면 이게 연료 밸브예요. 하얀 거. 하얀 거를 이쪽으로 하면은 잠김, 아래로 내리면은 연료가 들어가는 거고, 이쪽도 잠김. 항상 사용할 때는 아래쪽을 향하게 두시고, 그다음에 이게 초크레버예요. 초크레버를 엔진이 냉간 시에 열 안 받은 상태에서는 위로 올려주시고, 초크를 이제 올려서 닫아주시고, 시동 제일 먼저 걸기 전에 악셀레버가, 여기 있는 악셀레버가 고속이 있고 저속인데 항상 저속으로 왔나 확인을 하시고 시동을 거셔야지, 만약에 이거를 고속에다 당겨놓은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서 날이 돌아버려서 위험할 수 있어서 항상 이거를 저속에 놨나 먼저 확인을 하시고 시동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Miracle Easy Start라고 해서 여기서부터 팍 당기는 게 아니고 살짝 들어 올리면서 부드럽게 이렇게 끌어올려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여러 번 당겨야 시동이 폭발을 할 거예요. 그리고 시동이 걸리고 나면 토크 레버를 밑으로 내려주시면 돼요. 내려놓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에어를 해야 되니까 한 이, 삼 분 정도 이렇게 에어를 해놓고 나서 바로 작업에 들어가시는 게 엔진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빨간 커튼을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 다시 재시동 걸 때는 아무것도 안 만지고 그냥 줄만 여기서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살짝 들었다 놔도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방법. 그리고 짊어지고도 혼자 시동을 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